자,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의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4% 장중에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조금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또 시장에 공포감이 드리우는 것 아닌가. 그래서 지금 현재 손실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 카카오뱅크의 주가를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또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제가 확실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 정말 중요한 구간이니까 꼭 내용 받아 가셔서 투자에 참고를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계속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뱅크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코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데 이 코인 관련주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다 같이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몇 주 동안 올라왔던 주식에 거의 뭐 한 30%, 50% 이렇게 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자, 카카오뱅크도 지금 현재 보시면 주가가 어떻습니까? 최고가 이 상승, 그때 보여준 양봉을 그대로 시장에 다시 반납을 하면서 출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그래도 이 추세 자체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추세선 안에서 우리가 이 흔들림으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 어떻게 접근을 하시는지가 너무 중요하겠죠. 이 디테일한 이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또 중요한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이미 이때 구간에서 매수 진입해서 지금 현재 다들 수익 크게 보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6월 2일에 카카오뱅크 매수 타점 24,000원대 나갔다라는 거예요. 6월 2일 여러분 언제? 바로 이때 타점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바로 이 구간이죠. 이때 매수 들어가서 최고가까지 이제 60%의 수익 또 달성을 해주셨는데, 지금 카카오뱅크가 이때 타점 나갔던 것처럼 정말 이 세력의 매집이 끝난 아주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또 새로운 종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차트의 주식이고요. 지금 6월 2차로 급등 종목 포착이 된 종목이에요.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끝냈고요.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세력의 매집이 한눈에 보일 정도로 아주 명확한 그런 주식이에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드릴 거고 이번에 2차 급등 종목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급등하기 전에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문자로 입장 신청 주실 때 번호 입력이 조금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에 보시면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따로 번호 입력 없이 바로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자, 계속해서 이 카카오뱅크의 이 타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 어떻습니까? 매물대 라인 보세요. 위에 매물대 있고 이제 그 사이에 매물대가 있죠. 매물대가 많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뭐냐? 거래가 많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위에 있는 매물대는 여러분들 어때요? 위에 이 고점에서 물량이 많이 들어와 줬기 때문에 물량이 많이 무거워졌다. 그리고 지금 이때 구간만큼 거의 매물대가 붙어 있는 상황이죠. 거의. 즉 위에 구간을 어느 정도 해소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항상 모든 게 똑같죠. 건물을 지을 때도 위에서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가야 가야 되지 갑자기 이렇게 여러분 위에 무겁게 실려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상당히 불안정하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매물이 윗구간에 몰려있기 때문에 이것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다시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거래를 추가적으로 더 이뤄 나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이게 물량의 소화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14%대 급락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급락이 아니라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호흡을 여러분들 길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호흡을 길게 가져가셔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 빠른 속도로 주가가 내려와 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때부터 이 아래 구간까지 어떻게 보시면 된다? 이거 계속해서 매수할 수 있는 추가 매수 가격대로 보셔야 됩니다. 27,000원쯤부터 31,000원까지 이렇게 추가 매수 가능한 가격대로 보시면 되고, 당연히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올 수는 없어요. 이게 호흡 길게 가져가시라는 말이 단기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흔들기를 진행을 한 다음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흔들기를 진행하는 이유 자체가 이 매물이 계속해서 쌓여나가는 거, 아래서 다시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요. 특히 오늘 하락하는 이유를 보시면 여러분들 아주 가관입니다. 지금 사실 뉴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뭐 한국은행의 스테이블 코인 위험성에 대한 경고, 뭐 코인런이 발생할 수 있다, 금융사고, 자본 유출, 뭐 통화정책 유효성 저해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어요. 자, 갑자기 이런 뉴스 나오게 되면서 코인 관련 주식들 급락시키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불과 얼마 전에 한국은행에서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필요하다. 불과 6월 18일에 이런 언급을 하면서 관련 주식들이 크게 올라와 줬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뉴스 하나만 보고 매매하시면 오히려 세력들한테 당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일부러 이런 뉴스를 내는 거고요. 좋아질 때는 스테이블 코인 필요하다, 고점에서 떨어뜨릴 때는 뭐 코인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어떻다? 지금은 은행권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법제와 맞춰서 준비 나선다. 현재 카카오뱅크 외에 다른 은행권이 스테이블 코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가 지금 먼저 상표권 선점을 시작했는데, 이제 KB국민은행도 상표권 등록에 움직임을 나섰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즉 지금 카카오그룹, 카카오뱅크가 사실 선두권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쭉쭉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절대 단기적인 뉴스에 걱정하지 마셔라. 결국에는 올라가는 흐름이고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목표가를 따로 두지 않습니다. 왜? 이 주도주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올라갈지 예측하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왜? 쭉쭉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이런 단기적인 흔들림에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사실 매도할 시점은 아닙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은 좀 더 나올 수 있으니까 버틸 수 있으신 분들은 꼭 버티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요약해드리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뱅크 주가가 1차적으로 크게 올라갈 때 이때 지점에서 매수 진입드렸던 것처럼 또 흐름이 정말로 비슷한 새로운 종목이 포착되었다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차트의 종목이고요. 이번 6월 2차 급등 종목도 지금 이 급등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텔레그램에서 카카오뱅크 타점 6월 2일날 정확히 잡아드렸던 것처럼 또 이번에도 급등 종목 타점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장 신청 많이 주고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입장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급락 때문에 사실 충격이 크다, 손실이 너무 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잘 헤쳐나가면 오히려 큰 수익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